오십 개 주에 백팔십 개 한인회가 있습니다. 정치력 신장하고 후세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해외 동포 칠백오십만 동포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오늘 뜻깊은 이 행사에 와서 축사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들과 국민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행사를 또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조국 대한민국이 일제강점기에 항거하여 삼일 독립운동을 전국과 해외 동포 전 세계에 우뚝 솟아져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제히 시작한 지 백육 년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이 날을 기념하기 위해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우리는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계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라는 성경 말씀과 인본주의를 건국이념, 홍익인간을 건국이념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분인들 조국을 사랑하지 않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느 한 분인들 조국을 염려하지 않는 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나라는 가장 극한의 위기에서 전 민족이 대동단결했던 삼일운동 정신과 홍익인간 건국이념을 바탕으로 오늘의 우리 이 국난의 분열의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심각한 분열의 위기의 정점에 놓여 있습니다. 정치적인 성향이 다르다고 해서 적대시하고 국가 존립 질서를 파괴하는 발언을 서슴없이 행하고 있고, 하지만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수많은 위기를 딛고 일어서서 선진국 대열에 우뚝 서 있습니다. 세계 십 위권의 경제 강국으로서 군사 강국, 문화 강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을 선진국 대열에 오른 민족입니다. 위대한 민족입니다.